남북 분열 왕조 북왕국 19명, 남왕국 20명입니다. 여로보암 1세 나답 바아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 예후 여호아스 요아스 여로보암 2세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호세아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요시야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여로나 바아사 엘라 시오아합 아여예 여요여스 살무브베호구 르아비아사여 여호람 아하아 요아운 요아히무 아요여여여시.